안녕하세요. 2025년 중고차 경력도 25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준중형 승용차 중에 가장 인기가 좋은 현대 아반떼 AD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 계시는 이 아반떼 AD 차량, 아반떼 AD 차량 중에 가장 인기가 좋고 판매율이 좋은 밸류플러스 모델입니다. 이 밸류플러스 모델을 소개시켜 드릴 때마다 왜 인기가 좋은지 알려드렸는데 아직도 모르십니까? 2025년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밸류플러스 모델은 중형 세단에 들어간다는 옵션 세 가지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나오기 때문에 유독 인기가 좋고 판매율이 좋은 겁니다. 첫 번째, 사각지대를 알려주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기본입니다. 두 번째, 버튼키, 스마트키가 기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고급스러운 17인치 알루미늄 휠이 기본입니다. 다른 등급에서는 추가로 옵션을 추가해야지만 장착이 되지만 유독 이 밸류플러스 모델은 이 세 가지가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등급에 비해서 인기가 좋고 판매율이 좋은 겁니다. 보고 계시는 이 아반떼 AD 차량, 한 사람이 운행하신 신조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에 보험 이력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 밸류플러스 모델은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 들어간 밸류플러스 풀옵션 차량입니다. 들어가는 옵션 세 가지 조금 이따 실내에 들어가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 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트렁크 공간 안에도 보셔도 벽면, 바닥면 보셔도 찍히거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는데 혹시 하자거리 찾으셨습니까? 만약에 찾으셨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외관, 실내, 신조 차량답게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52,007km 주행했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사각지대를 알려주는 후측방경보시스템, 켜고 끌 수 있게 스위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에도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고요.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AUX USB 단자 들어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 세 가지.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가 추가된 거고요. 두 번째는 하이패스 룸밀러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정품 8인치 내비게이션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아반떼 AD 밸류플러스 모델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아반떼 AD 밸류플러스 모델입니다. 2017년 10월식 실주행거리 5만 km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